가을이니까 우리 가발을 입은 것처럼 또 그런 색깔도 한번 해봐야죠.
네. 앞치마도 제 마음 같네요.
왜 그래? <laughs> 왜 이렇게 외로워하는 거야? 가을 되면 외로워요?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또 안 그러려고 하지만 <laughs> 지금 연애세포 죽어가지고 이 세 분은 올라오는데 제가 이렇게 어, 이러고 있나 봐요.
그럼 헤어졌을 때를 해봐.
아니 너무 그건 너무 울 것 같아요. 막 눈물 뚝뚝 여기 떨어져 <laughs> 여기에 막 <laughs>
되게 원하는 그림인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커피를 못 마셔서.
아, 그래요? 아, 괜찮습니다. 힘들어서 죄송합니다. 외출을 잘 못하고 하다 보니까 사람 만나는 것도 저도 연애를 하고 싶어서 예, 이렇게 왔습니다.
음.
도박, 담배, 여자 안 해요. 아, 여자.
<laughs> 저도 남자 안 합니다.
아, 예. 이제 하셔야죠, 근데.
아, 그죠. 이제 저는 꿈이 예술가 부부거든요.
예. 저도 예술가죠? 저도 예술가죠?
어, 당연하죠.
예, 그렇죠.
어렵게 모신 저희의 <laughs> 웹툰 작가님 현마담 작가님이십니다.
네. 네.
박수.
안녕하세요. 웹툰 작가 현마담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만화는 익숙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작가님도 익숙하시겠죠? 여러분? 왜냐면 또 얼마 전에 또 인기 예능 선, 선마
다방.
선다방이요? <laughs>
어쩌면 오늘은, 어쩌면 오늘은 꿈처럼 빛나는 시작.
저가 <laughs> 아직 잠이 덜 깼나 봐요.
예.
예, 선다방, 선다방에 나오셔서 여러분들한테도 또 친숙한 그런 작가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특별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뭐 여러 웹툰 작가님들이 있겠지만 또 섭외를 어, 하게 된 뭐 이유는 뭐 저도 뭐 작가님의 웹툰의 팬이기도 하고 달달함을 가지고 계신 작가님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그런 영향을 받고자, 저는 좀 그렇지 않거든요, 요즘에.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런저런 연유에서 이 자리에 어, 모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한번 이제 어, 충재화실 시청자분들께 뭐 간단한 인사와 그리고 구체적으로 뭐가 달달한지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달달한 거요?
네.
<laughs> 그래서 날씨가 제가 좋아하는 계절이에요.
<laughs> 달달함에 관하여.
이 가을이.
음, 가을 좋아하시고.
선선하고 이제 안 그래도 엊그제 이제 부모님이랑 어머니랑 같이 제주도를 갔다 왔어요. 이제 같이 힐링하러.
오, 효자, 효자신데요.
여기가 진짜 처음으로 아들 노릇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같이 간 건데 한라산을 가고 싶어 하셔가지고 그래서 어머니랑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또 다들 사랑을 갈구하고 더 그렇잖아요. 영향을 받잖아요. 서로 외로운 사람끼리 좋은데 이게 아, 외롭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외로운 사람들끼리 되게, 아, 예, 저는 외롭습니다.
외로워 보이셔가지고.
예, 가을, 네, 없습니다.
여자친구 없으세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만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쵸? 만나고 싶어요.
선다방 나가야겠네.
저 선다, 선다방을 제가 나가, 아유, 눈물 날 것 같네요.
아, 괜한 소리를 했나요, 제가? 나가셔도
<laughs> 눈물 날 것 같은데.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어, 그러면 지금 만나고 계신 거죠? 아직?
잘 만나고 있죠.
음, 잘 만나고 계시고, 뭐, 얼마나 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두 분이 만나서.
지금 한 백오십 일 됐습니다.
백오십 일.
사월 십칠일 날 아마 사귀었을 거예요.
사월 십칠일.
네.
다 기억하시네요. 며칠 사귀었는지까지.
중요한 날이니까 뭐 의미 있는 날이니까.
오, 어, 스윗해.
예.
사진도 모르고 만나신 거예요?
그렇죠. 아예 대본도 없고 아예 그런 거 없어요. 사진도 보여달라고 해도 안 보여주고 그냥 나이만.
사진도 없고, 뭐, 연락을 미리 한 것도 아니고.
예. 이름도 안 알려줘요.
아, 그거 좀 위험하지 않나? 그거는?
그러니까 뭐 잘 되신 분이랑 안 되신 분들 이게 갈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진짜 소개팅 같은.
그렇죠. 음, 남자들은 대부분 이제 그런다고 하잖아요. 소개팅 한다고 하면 이쁘냐?
어, 맞아요. 저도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사실. 근데 안, 안 알려주고 하시니까 그게 더 긴장된 것 같아요.
음, 음.
방송이란 거보다.
근데 마, 마음에 드셨던 거죠? 첫 인상부터.
저는 근데 솔직히 첫 인상이 동화 작가라고 생각해서 제 이미지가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작가로서의 뭔가 그것도 있고.
음.
그래서 어, 딱 갔는데 너무 뭔가 아, 이쁘니까
오, 이쁘대.
이게 뭔가 아, 진짜 전 솔직히 아, 방송 그, 그게 처음이었어요.
<laughs> 어, 굉장합니다.
태어나서.
시작부터 오늘.
<laughs> 그러니까 아예 들어보세요.
어, 네. 음, 음.
그래서 딱 갔는데
그, 이- 그쵸, 이쁘시겠죠? 그쵸?
이쁘니까 연기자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실제로 근데 동화 작가님이니까 이제 스토리 짜거나 할 때 좀 도움이 되세요?
네. 아니요, 저는 동화랑은 얘기를 저한테 막 해줘요.
아,
이런 거 어때요? 저런 거 어때요? 하는데 저는 저, 정중히 거절하죠.
안 들어요, 그러면?
<laughs> 아,
오, 이거는 좀 sweet함과 일적인 거니까 일은 일이고 사랑은 사랑.
예, 예. 감성이 완전 거기 너무 아름답고 저거고 저는 이제 현실적인 뭔가 아픔과
근데 방금 되게 로맨틱했어. 존댓말해요?
둘이?
네, 존댓말 아직도.
오, 존댓말 하시나 봐요.
아, 저도 그런 거 처음인데, 아, 제가,
<laughs> 와, 거의 이제 뭐 국수 드시겠는데요, 이제.
존댓말 너무.
아, 존댓말이 이게 안 친해서 존댓말 한다기보다,
존댓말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러니까 로맨틱하다는 거지.
예,
그랬어요? 이러시는.
만났는데 존댓말 한다는 거.
예, 제가 존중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확실히
오, 진짜 키스를 하는데 존댓말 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장난 아니야. 너무 섹시하지 않아?
키스해도 되나요?
키스해도 돼요?
뭐 이래야 되나요? <laughs>
남자는 좀 뭔가 대화를 이어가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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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뭐 어색한 정적이 되게, 거긴 비지엠도 안 틀어줘요.
아, 그래요?
진짜 조용해요.
남자는 어색한 정적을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약간 대화를 좀 리드하고 이, 이어가야 되니까.
<laughs> 맞아요. 네. 그게 저의 문제는 어색한 정적을. 제가
아, 이거 예, 적으세요. 받아 적으시고.
어색한 정적. 아, 제가 어색한 정적 진짜 잘 만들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여자 쪽에서 상대방에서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어, 내가 마음에 안 드나? 뭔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저, 아, 저의 문제점은 여기서부터 시작했군요.
예.
어색한 정적.
좀가 뭔가 표현을 그래도 조금씩은 해, 해줘야 되죠.
남자는 어색한 정적을 만들면 안 된다.
호감이 있다. 여자분들은 맛집 같은 거 맛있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두 번째 저의 문제점이 또 나오네요.
네, 맛집이나 뭔가 이쁜 데 가거나 뭐 이런 느낌.
맛집. 오늘 제가 여자친구 없는 이유가 낱낱이 팔, 파헤쳐지고 있습니다.
여기 다 나오네요.
옆에 현마담 작가님한테 오히려 지금 제가 오늘 연애 코치를 받고 있는 느낌이야, 지금 얘기를 듣네.
아, 저도 연애를 저도 잘 못해요, 사실. 못, 아, 저도 못하는데 저보다 더, 예.
제가 맛집을 진짜 모르거든요.
썸은 막 타시잖아요, 그래도.
아니요, 요즘에는 어떻게 보니까 썸도 연애 세포가 점점 죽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저 진짜 그랬어요. 그러다가 저는 작품 딱 끝나고 나서 담당 피디가 로맨스 코미디를 하면 잘할 것 같다고 작가님은 해보자.
음, 코미디. 이번에 그러면 차기작이 로맨스 코미디.
네, 로맨스 코미디예요. 로맨스를 해야 되다 보니까 연애 세포 죽었잖아요. 제가 상상해서 그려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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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연애를 막 하고 싶은 거예요. 또 시간도 많아지고 이제 연재가 끝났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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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선다방이라는 데 나가게 되고, 그전에도 썸도 좀 탔었는데 잘 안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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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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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너무 신경 못 써주고 또 잘 못하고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뭔가 <laughs> 그런 것도 있고.
현 작가님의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제 아, 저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맛집도 다니다 보면 이제 사람의 감성이 좀 그러면 이제 삶을 즐겁게 보다 보니 좀 말랑말랑해지고 또 누군가를 만날 수 있게 이런 자리를 준비하게 된다.
그렇죠. 맞춰간, 네, 그렇죠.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일리가 있습니다.
어.
네.
강의할 때 수강생들한테 그런 거 많이 해주거든요. 뭐 하나의 주제를 주고 제가 대사를 줘요.
음, 음.
그래서 그걸로 연출해서 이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오, 실제 강의를 하실 때.
그래서 발표, 예. 그래서 실습할 때 그런 식으로 미션을 줘요. 첫 고백 에피소드. 그거를 뭐 여덟 컷으로 이제 표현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
오,
너무 많으면 루즈하니까 이십 컷 이내로. 네 컷 이상, 이십 컷 이내로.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팁도 주고 뭔가 대사를 좀 간략하게 쪼개서.
아, 대사를 정하고 그 대사에 맞춰서 그림을
그렇죠.
음, 음.
그려요?
네.
대사 나왔지?
And ignite your bones, and I will try.
그거야.
선수네.
그러니까. 그래놓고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선다방 이거 하고 끝나면 그거 하죠. 희대 명대사니까.
그렇지. 희대 왕대사지.
예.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설레.
나왔다. 이제 충재한테 나왔다 오늘.
난리 났지. 그치.
의도하신 거죠?
그렇죠.
어쨌든
제가 근데 그때 즉흥적으로 뭔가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당신이 좋아요가 아니라 너는
나중에.
저는
좋다고 말하는 게 서툴지만 나는 했다. 이거잖아요. 굉장히
그냥 유리 씨가 도와준 거죠. 그 상황을 또.
오... 이렇게 짜시나요?
뭐
그러면 콘티를? 연출을 짜실 때? 뭐 이렇게 네모 박스를 그렇죠?
어, 이렇게 크게 그릴 필요는 없으시고, 네.
그냥 자, 이거 박스가 없어도 되지 않나요?
네. 보통 이렇게 많이 짜요, 저는.
아, 그냥
이렇게 네 개 조그맣게, 그럼 한 번에 볼 수 있으니까.
음, 오케이. 전 감정 표현이 서툴러요.
맞는? <laughs> 이거 진짜 어렵긴 하는데.
이제, 이젠 괜찮아요. 이게 막 저의 죽어있던 연애세포가 막 올라오는 그런
네. 그러니까 이게 표정, 제 얘기가 아니고 이게 그냥 만화로서 따지면 뭔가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표정도 뭔가 미묘한 감정선이 드러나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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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연기를, 이제 연기를 시키는 거예요, 얘네한테.
저,
내가 감독이 되고.
어, 저라면 이렇게 뭔가 그 씬이 약간 옆모습이에요.
네. 네.
옆모습이고 되게 제가 자주 제가 좀 앉아있는 게 약간 좀 살짝 거북목이 있어가지고 꾸부정하거든요.
어, 예, 예, 예.
약간 이렇게 하고, 그쵸?
어떻게 보면 이게 수줍어하는 느낌이 될 수도 있어요.
약간 뒷목이나 머리를 약간 끄적끄적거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게 자칫하면 이게 되게 <laughs> 찌질하고 여자들이 싫어하는 캐릭터가 될 수가 있어요, 이게.
그리고 예, 예, 약간 저가 찌질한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괜히 딸그락거리는 거 있잖아요.
어, 예.
찻잔, 찻받침 뭐 이런 것들을.
저도 현장에서 그랬어요. 계속 빨대를 계속 만졌거든요. 이렇게 수줍어하다가 마지막에 고개 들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죠. 여자 보면서 웃으면서 약간 발그레.
그쵸. 근데 저는 이제 그 얘기를 해요. 근데 마지막 컷에 반대편에 아무도 없는 거야.
네. 어, 네?
<laughs> 뭔가 이렇게 슬픈 결말을 만들고 싶지. <laughs> 이, 이걸 가지고.
지금 뭘 해도 근데 슬프게 나올 것 같아요.
예, <laughs> 이대로 가볼게요.
<laughs> 예, 원래 이거 되게 달달한 데서인데.
예. 예, 달달한 거를 조금 고독하고 이렇게 잘 안 된 그런 <laughs> 왜 이러지?
<laughs> 예.
그러면 작가님은 이제 어떻게 하시려고요?
저는 지금 계속 이미지를 떠올려봐도 그 선다방 때 <laughs> 이미지가 떠올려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만화적으로 좀 더 저는 표현하고 할까 하는데, 저는 잘 됐으니까 달달하게 가고 충재 씨는 지금 실제로도 없으시다면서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거를 딱
<laughs> 오케이. 정리됐습니다. 아, 저도 힘겹게 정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제목 반지. 웹툰 보면은 이렇게 타이틀 있고 제목 있고 작가 이름 나오는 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뭘 하지? 충충. 저 스타벅스 알바할 때 닉네임이 충충이었거든요. 아, 왜냐면 영어 이름 자꾸 쓰라는데 저 영어 이름 없어서 영어 이름 만들고 싶지 않은 거예요.
어, 좀,
그랬어야 되는데. 네, 어, 드디어.
네.
어, 근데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지금 웹툰 같아요.
웹툰, 어, 스크롤 내리고, 내리고 싶은데요?
웹툰 스크롤. 예. 어, 신기하다. 제 거는 이제 이런, 이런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 거보다 훨씬 난데요, 근데?
아, 아, 아유, 아유, 무슨 별 말씀 하세요.
아, 그림은 못 그려도 이제 표정에 좀 신경을 썼어요.
어. 근데 웹툰으로만 보다가 이렇게 원화로 보니까 느낌이 새롭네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진짜, 네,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거는.
오, 잘 봤습니다.
네.
저는 이제 어, 옆에 현마담 작가님의 도움을 얻어서 콘티도 짜고 처음으로 사컷 만화를 시도해봐서 충재화실 사컷 만화 제목은 반지. <laughs> 반지가 자꾸 올드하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웹툰 작가도 닉네임이 있어요. 제 닉네임은 충충. 그래서 스토리는 약간 이제 너무 이렇게 sweet하고 그리고 어, 로맨틱하고 그러는 게 제가 좀 불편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외롭게 외롭게 뽑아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현 작가님이랑 어, 웹툰의 이제 맛을 본 거죠. 맛을 보고 어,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현 작가님 오늘 어떠셨나요?
진짜 편안하게 진짜 무슨 카페에서 얘기하듯 친구랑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저도 많이 영감을 충재 씨 거 보면서 많이 반성도 하게 되고 영감을 많이 얻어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음, 음. 아유, 아닙니다. 저도 되게 많이 이런 스토리한테 배우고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들도 이게 어떻게 보면 웹툰이랑 그리고 방송에서의 또 현 작가님뿐만 아니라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도 좀 느끼고, 이번 편을 보셨으면 누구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어, 이 먼저 대사를 써놓고 사컷 만화 도전해보기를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이제 가을철이니까 또 너무 쓸쓸해하지 마시고 현 작가님처럼 모두 어, 좋은 만남 그리고 사랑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부럽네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부러워요.
여러분, 저희 선다방이
가을 겨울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월요일 밤에 만나요.
만나요.
좋은데 안 빠르게 하셔도 돼요.
아.
그러면 안 좋았던 거네요.